46일차 영상입니다. 이날 할 일에 이런 것들이 적혀 있네요. 재독 리스트를 써야겠다. 그러니까 여러 번 읽고 싶은 책이 생겼나 봅니다. 인간관계론, 데일 카네기의, 그다음 아침 글쓰기의 힘, 이나 미라클 모닝 밀리어네어, 할 엘로드 책이지요. 그리고 놀이책 써야 되는데 그 목차 작업하는데 여러 가지 메시지 적은 것들을 분류하는 것 해야 되고, 그다음 놀잇감 분류해서 청소하자 적혀있는데 요즘 하고 있습니다. 네. 초등 6년이 아이의 인생을 결정한다라는 책에서 학부모 상담에 관련된 부분을 읽고 적었네요. 48쪽. 무리해서 올 필요는 없다. 왜? 부모님들 중에 꼭 그날 가야 될 것 같아서 뭐 휴가를 내신다거나 연가 쓰신다거나 조부모님께서 이렇게 대신 오시는 경우도 있는데요. 예, 굳이 그날을 안 맞추셔도 돼요. 편한 날짜를 미리 교사와 정하셔서 그때 따로 뵈셔도 되니까 꼭 그날 무리해서 오지 않아도 된다. 그 말 저도 같게 생각하고요. 만약 약속을 정하셨으면 약속 시간을 꼭 지키고 정해진 상담 시간을 지키는 것도 중요합니다. 보통 이렇게 상담 시간 기간에는요, 한 분 뵐 때마다 한 25분, 30분 정도 말씀 나누는데요. 이제 다음 분도 이제 계시는데 거의 뭐 1시간, 2시간씩 말씀하시는 부모님들도 계셔요. 그럴 때 조금 이야기 줄이시고 생각거리로 남겨두신 다음에 방향을 조금 잡아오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시간 한 25분, 30분 정도 지켜주시고요. 뭐 들고 가지? 뭐 선물 가져가지? 뭐 먹을 거 들고 가야 되나 고민하지 마세요. 대부분이 90% 이상 선생님들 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되돌려 드릴 때가 더 힘들었어요. 제 마음이 오해의 소지가 되지 않도록 속상하지 마시라고 손편지를 쓰고 말을 다듬고 이렇게 또 어렵게 말씀을 꺼내드려야 되는 게 되게 힘들더라고요. 그러니 마음 다 알아요. 아이들 잘 봐주셨으면 좋겠고 감사한 마음. 저도 아이 키우면서 느끼거든요. 그래서 그거 다 알고 계실 테니까 선물 부담 갖지 마시고 안 준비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날 책은 1시간 동안 읽었다고 적혀 있고요. 한 30페이지밖에 못 읽었네요. 네. 그리고 후회한 게 3가지, 4가지나 있어요. 이날. 첫 번째, 도서관에 간 거. <laughs> 막 주변 사람이 코를 훌쩍훌쩍 대고 내가 너무 조용히 조용히 있어야 되고 또 하고 싶은 게 바로 생겼을 때 막 찾아서 하고 늘어놓고 해야 되는데 그걸 못 하잖아요. 그래서 이날 도서관 간 걸 후회했네요. 두 번째, 저 동네에 떡볶이집이 있는데요. 거기 맛있긴 한데 되게 불친절해요. 사장님부터 종업원까지 모두 다 불친절한데 그날 또 불친절해서 돈 쓰고 시간 쓰고 기분까지 망쳤다라고 적혀 있는데 이게 되게 긍정적으로 생각해 보긴 해야 되는데, 네, 제 감정을 상황이나 사람에 휩쓸리지 않고 잘 조절할 수 있고 흘러가게 하는 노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침 기상 못해서 후회했고 서희 간절기 가디건을 못 찾아준 걸 후회했네요. 이날 영상은 구독자 11,000명의 성장 읽기 채널을 봤습니다. 와, 이 남자 새벽 4시에 기상하는 젊은이에요. 얼굴이 이제 막 세수한 듯이 반짝반짝 빛나고 산뜻한데 그 젊음과 그 에너지와 그 밝음이 화면에서 비춰지는데 참 좋더라고요. 저런 젊은이 멋지다. 신선하다. 그 자체의 얼굴 발광이 되고 있구나. 근데 어떻게 50 이상을 저렇게 새벽 4시에 기상하는 걸 성공했지? 감탄하면서 들었는데요. 제가 지금 못하고 있는 게 아침 기상입니다. 네. 하나씩 하나씩 해야죠. 지금은 청소 좀 잘하고 있어요. 책 읽기랑 습관 들이기요. 영어 읽습니다. It was very cold yesterday. Paul and Lucy went out 10 minutes ago. Did you eat a lot of candy when you were a child? I got home late last night. I was very tired and went straight to bed. When did your friends get here? What time did you finish work? Tom has lost his key. He can't get into the house. Is Carla here or has she left? Tom lost his key yesterday. He couldn't get into the house. When did Carla leave? Oh, 머리 아파. I've done a lot of work today. I did a lot of work yesterday. It hasn't rained this week. Have you seen Lisa this morning? Have you seen Tim recently? I don't know where Lisa is. I haven't seen her. We've been waiting for an hour. John lives in Los Angeles. He has lived there for 7 years. I have never played golf. It's been a really good vacation. I've really enjoyed it. It didn't rain last week. Did you see Lisa this morning? Did you see him on Sunday? Was Lisa at the party on Sunday? I don't think so. I didn't see her. We waited for an hour. John lived in New York for 10 years. Now he lives in Los Angeles. I didn't play golf last summer. It was a really good vacation. I really enjoyed it. Bye.